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뭐 뉴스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 그것보다는 어제 비상계엄 때문에 뭐 다른 걸 논외로 치고 환율이 뭐 천사백 원대를 뚫었습니다. 네, 그만큼 경제 상황이 더 <laughs> 신뢰성이 떨어진 거죠. 뭐 주가도 그렇고 지금 뭐 오늘 내일 해서 좀 상황이 안 좋을 겁니다. 환율이 지금 거의 천사백 원대를 뚫은 상황이고요. 오늘 뉴스는 제가 이제 따로 이제 하나 정리해 드린 건데, 지방 부산 건설사 부도 관련해서 신태양건설 같은 경우 예를 들 수 있겠네요. 네, 시공 능력이 거의 칠 위거든요. 자동 쪽에 제가 있기 때문에 어, 투모로우나 베르나움을 오피스텔을 시공한 겁니다. 지금 또 석계리 쪽에 두산위브를 또 짓고 있고요. 또 사하구 쪽에 간극공사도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어, 시공 능력이 좀 지방에서는 어, 그래도 나쁘지 않은 회사인데, 갑자기 이제 부도가 나고 기사 회생한다고 또 이렇게 했거든요. 왜 그러냐? 우리가 생각할 때 어, 이런 회사들이 왜 넘어가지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보통 보면은 금리 때문에 고금리 상황입니다. 경기가 또 침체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정부의 대출 규제, 그 다음 PF 조건을 또 강화했어요. 그러니까 자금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. 자금이. 이걸 좀 더 이제 풀어서 설명드리면, 금리도 이제 많아지고, 공사 지으려면 이제 인건비, 원자재 값도 올라오고, 그 다음에 짓고 나서도 미분양, 악성 미분양. 그러니까 대출 규제 미분양이 되니까 사실 그 저희가 후분양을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은 분양을 해서 이제 계약금이나 중도금 대출을 일으키고 뭐 당연히 이제 부동산 피에프로 하죠. 근데 분양이 돼야 그 분양하신 분들의 돈으로 일부 이제 끄고 돌아가면서 PF 대출 사업성을 이제 다 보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게 다 안 되는 거예요. 대출 규제 때문에 이제 대출하기도 좀 쉽지도 않고 갑자기 뭐 이자가 너무 높아져 버리고, 그 다음에 미분양 되니까 이 사업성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동산 피에프가 그래서 이제 무서운 겁니다. 이제 사업성이, 그러니까 분양이 중요하거든요. 또 그러다 보면 특정 사업장에서 갑자기 미수금 때문에 이제 현금 흐름이 아예 안 돌아버려요. 그러면 한 사업장에 그러면 이제 다른 사업장에 다 연관이 되는 거예요. 뭐 돈이 얼마 안 되는데, 몇억 원 안 되는데도 어, 건설사 입장에서는 그 작은 돈이 예, 막혀버리는 겁니다. 이 PF 대출이 아주 이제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사실. 물론 그 정부에서 이제 구제 지원 대책이나 이런 것들을 했지만 핀셋으로 좀 지원책을 좀 내줘야 되지 않나, 그렇게 좀 생각 듭니다. 사실. 왜냐면은 지금 수도권으로 자본이 다 집중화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방 건설업계가 더 어려워요. 그리고 지방 건설업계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 대부분의 자금을 PF 대출에 이제 의존하고 있습니다. 뭐 사실 그 지방 같은 경우는 PF 대출에 의존하다 보니까 경기 침체가 오거나 이제 분양이 잘 안 되고 이러면 악순환이 계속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출 상환도 안 되고, 어, 그러다 보면 연쇄적으로 이제 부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건설사가 하나 무너지면 그 밑에 있는 연계된 뭐 인테리어 자재, 뭐 또 하청업체들 여러 가지가 다 무너지고 무너지고, 그래서 지방 같은 건설업계는 타격이 아주 큽니다. 예. 물론 정부의 지원책들이 내놓고는 있지만 세금 감면이 좀 필요할 수도 있고, 디에스알 규제, 지방 관련해서 대출, PF 대출 규제 뭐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직접적 지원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지금 휘청휘청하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들이 구조 개선이 되지 않는다 하면은 지방의 건설 관련해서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계속 지방에 뭐 건물을 짓고 있고 뭐 이러니까 뭐 특별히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. 예, 지방의 건설이 정말 안 좋습니다. 우선은 제가 부산에 있기 때문에 짧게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렸고요. 뭔가 정부의 구제책이 좀 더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어, 자금난, 결국 건설업계가 직면한 구조적 문제, 어, 이런 것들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실 정부가 어, 맞춤형으로 좀 지원책을, 핀셋 지원책, 표현은 그렇지만 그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지방의 어, 수도권의 자본 집중, 그러니까 수도권 위주의 정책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, 지금 지방, 비수도권, 그러니까 지방의 어, 건설, 특히 그리고 플러스 지방 경제, 금융 위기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지원책을, 지방을 위한 지원책이 좀 필요하다. 좀 오늘 이렇게 좀 생각하고, 어제 뭐 좀 특정 사건이 있, 있다 보니까 어, 제가 또 검진받고 좀 몸이 좀 그래서 어, 집에 누워 있었거든요. 예, 그런 상황이 있는데 <laughs> 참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일어나는군요. 하여튼 또 오늘도 또 열심히 또 활기차게 네, 하루 또 살아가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.